이 시간에는 어, 코로나 해제에 따라 출국금지 이의 신청이 급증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동남아시아 등 해외에서 사업을 진행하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지 입국이 제한되면서 사업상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코로나 상황이 좋아지면서 사업을 재개하려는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당시에 사업이 어려울 때 고소를 당했거나 피해자이면서도 공범으로 몰려 출국이 금지되었고, 그 출국 금지에 발목이 잡혀 사업을 재개하지 못하고 있는 딱한 이야기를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출입국 관리법은 형사재판 또는 수사 진행 중 추징금 또는 세금을 내지 아니한 경우 출국을 금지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 및 지자체에서는 그럴듯한 사유가 있으면 일단 출국 금지부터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법에는 출국을 금지하는 경우 서면으로 통보하게 되어 있지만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대부분의 대상자가 통지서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항공권 티켓팅을 하다가 공항 직원의 귀뜸으로 하이코리아 확인을 통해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티켓팅까지 했는데 갑자기 출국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 경제적 피해는 물론 신뢰도 추락까지 그 피해가 말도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행정사에게 출국금지 해제 대행을 의뢰하고 있습니다. 출국금지 이의신청을 의뢰하는 많은 분들이 이의신청하면 해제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이의신청하여 바로 출국금지가 해제될 수도 있지만 설사 해제되지 않는다 해도 다음 연장 조치를 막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의신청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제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출국하지 못할 경우 회복할 수 없는 손해 발생을 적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과 체결한 계약서 원문이 있거나 계약 내용을 이행하지 못해 많은 직원들이 실직할 경우 등을 적시하면 좋습니다.
출국금지를 해제 받으려면 출국금지를 해제시켜 줄 만한 사유를 제시해야 합니다. 그래야 공무원들도 큰 부담 없이 출국금지를 해제시켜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어, 출국금지 해제 이의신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